퍼주세요. 날르게.
여기 초고추장 여기요. 으아.
쌤쌤. 대하가 들어가야지.
대하, 대하, 대하.
진수성찬이다.
아이고, 진수성찬일세.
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아유, 수고들 하셨습니다.
이렇게 잘해 먹는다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국물 먹어봐. 아,
그래도 괜찮죠? <laughs> 오징어 맛이 좀 안 나.
어우.
오징어 맛이 좀 안 나. 오징어 내장 같은 거를 좀 이렇게 했었어야 했는데.
칼칼한, 근데 시원해. 아우, 좋아.
아,
밥도 잘 됐다. 아, 맛있다. 너무 맛있다.
기웅아, 손님인데 그래도 하나 해라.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근데 기웅이가 스승님 같지 않아요? 근데 기웅이가 스승님 같지 않아요?
집사불체야?
약간 그런 느낌 같지 않아요? 우리한테 뭐 가르쳐주고. 이게
야, 맛있다.
너무 어른.
맛있어.
고기는 되게 간이.
슴슴해?
아니, 딱 좋아.
이거는 간장에 찍어 먹으면.
야, 고등어. 와, 이렇게 구우니까 살짝 숯향이 나네요.
에이씨.
맛있지?
그냥 집에서 오븐으로 굽는 거랑 다르다. 숯향이 배 있어.
아, 생선구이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정말 괜찮았어, 정말. 그러니까 이런 구성이 된 자체가 요리를 잘해.
고마워. 아유, 고마워. 고마워. 아유, 고마워. 고마워. 아유, 고마워.
봉여보.
봉여보.
아, 그럼 여봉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봉? 여봉.
여봉 하면 되지. 윤봉 하면 되는 거지. 다 봉으로 하면 돼.
나 엄봉이야?
형 느낌 있는데요?
<laughs> 뭐가 느낌이 있어.
왜
뭔가 엄청 뭔가 봉할 것 같잖아요.
나는 그럼 박봉이야.
박봉.
아, 슬퍼! 듣기만 해도 슬퍼.
아닌데, 나 돈 곧잘 버는데.
와, 진짜 여기 와서 먹었던 것 중에서 제일 맛있게 먹은 것 같아.
형, 방송 떠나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
응.
난 이거 맛 빼니까 미친 것 같아. 아, 맛있어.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다행이다.
아까보다 맛이 뱄어. 숨이 죽으면서.
맛이 배서.
딱 좋아, 딱 좋아.
나 어렸을 때 <clears throat> 밥 먹는 느낌이다.
아이, 껍질째 먹어야지.
아, 진짜 매력 있다. 여기서 밥 먹는 거.
그지?
진짜 매력 있다.
그지? 이 소리 들으면서. 그리고 오늘은 날씨가 기가 막히네. 와, 너무 좋네.
아, 여기 진짜 밥 먹는 맛 난다.
진짜 시골이니까 여기.
개굴, 개굴.
두꺼비 아니야?
지금 누나 전화, 내 전화 어디 갔지?
전화 안 받아봐.
전화 안 받는데? 문자 하나 남겨야겠다.
나는 아직 총각 역할해.
야, 그런 식으로 너 우리를 칼로 찌르는 거야?
자랑이야?
<laughs> 밥 잘 먹고. 그래도.
어떻게 주희 씨 할 거예요? 형 빨리 해봐요. 왜 그래?
어, 알겠어.
너 전화번호 없지?
아니야, 있어.
주희 씨는 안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여서 안 하는 것 같은데.
야, 자신이 없어.
해봐, 그러니까.
<laughs> 아니, 걔 여행 간다 그랬어.
해봐요.
여행 간다 그랬어.
빨리 해보세요.
여행 간다 그랬어.
아이, 봐, 야, 이렇게 또 이렇게 밑밥을 형.
무슨 소용이야? 무슨 상관이야?
아, 예.
아, 이거 잔.
제발.
야, 이런 게 뭐라고 이렇게 사람을 되게 궁지에 몰게 하냐?
제발. 제발 주희 씨. 굉장히 바쁠 거야 지금. 제발 주희 씨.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주희야, 고마워! 아니 지금 기준이 형이랑 종훈이랑 여기 뭐 우리 tvN 예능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녹화 중인 거야, 주희야.
어.
<laughs> 웃는 거 봐.
아, 그러니까 종훈이가 소연이 누나한테 전화를 했는데 안 받는 거야. 진짜 고마워, 주희야.
아유, 별 말씀을.
그러니까 야, 진짜 연예인들이 이렇게 그냥 보이는 데서만 친한 척하고 이런 게 달라져야 되는데 이런 문화, 그지?
시대가 어떤 시대?
야, 윤철아 할 말 없니?
주희 씨 반가워요.
목소리가 많이 다운되셨네요.
아니요.
전화 받.
아니 좀 바쁘게 살아. 왜 태기 전화 받고 그래?
아, 진짜 고민했는데.
<laughs>
주희야, 주희야.
아, 왜 그랬어? 왜 그랬어?
말 섞지 마. 내가 나중에 연락할게. 고마워.
주희 씨 고마워요.
연락할게.
안녕.
주희
안녕.
다음에 봬요.
안녕.
나를 엄청나게 놀릴 생각이었어. 근데 네가 받아줘서 정말.
왔어, 왔어, 왔어.